우리는 어, 이 주 전부터 로마서 말씀을 통해 어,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큰 죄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고 신비하고 놀라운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한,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고 오늘날 우리도 다 죄 아래 있다. 우리 모두가 죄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다라고 우리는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율법과 복음의 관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살펴봤던 일 장과 삼 장 이후에서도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뭐 아브라함에 대한 비유, 뭐 이삭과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것처럼 아브라함과 이삭, 그 야곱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계속해서 특별히 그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더욱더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여김받을 육체가 없다라는 이 말씀을 들었을 때에 유대인과 헬라인 중에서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더 이 말씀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을까요? 아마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말씀이 더 충격적으로 와닿았고 계속해서 받아들이기 어려운, 소화하기 힘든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평생 그 율법의 초점이 인생에 맞춰져 있었고 계속해서 그 율법 안에서 머물러 살았던 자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 받는다라는 이 복음은 그들에게는 평생의 그들의 신앙의 기초를 흔들 만한 큰 사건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이를 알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율법과 그 복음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구 장 말씀에서 어, 이쯤 되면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질문, 어, 어떻게 보면 반문일 수도 있겠죠. 그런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예상하듯이 대신하여 꺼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질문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실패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고 이방인들을 택하신 것입니까? 우리 많은 친지들, 유대 동족들이, 대부분의 유대 동족들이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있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실패한 것 아닙니까? 라는 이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사도 바울의 답변인 것입니다. 바울은 먼저 자신의 고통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내게 큰 근심이 있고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다.
왜 사도 바울에게는 큰 근심이 있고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동족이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여겨졌던 이스라엘의 대다수가 정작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사 절의 말씀처럼 그들은 언약과 율법, 조상, 약속을 가졌지만 그 모든 것의 완전, 완성이자 그들과 같은 유대인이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괴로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형제, 곧 내 동족을 위해 내가 저주를 받아도 좋다. 복음이 그들 앞에 찾아왔음에도 그들이 그 복음을 바라보지 못하고 영접하지 못하는, 그렇게 방황하는 이스라엘을 향해 가슴 아파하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은 사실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 이스라엘, 택하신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온전히 마주하지 못하는 그 모습에 대한 괴로움인 것입니다. 이렇게 유대인의 대다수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현실 속에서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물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다면서 정작 이스라엘을 구원하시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약속은 실패한 것 아닙니까? 라는 질문이 계속해서 던 올라오는 것이죠. 바울은 그런데 이 문제의 핵심이 이것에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혈통적이고 육신적으로, 그 육신적인 기준으로만 이해하고 있다라는 것을 지적하는 것이죠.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우리는 율법을 지켰다. 그러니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이다 라는 그 생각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죠. 이 생각을 떨쳐내기 어려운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즉 하나님의 자녀는 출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결정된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분명히 이 복음을 듣고 알고 있었지만 현실 속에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에 큰 혼란에 빠졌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던 이스라엘이, 자기 동족들이, 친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현실 앞에서 그들은 이 약속의 말씀보다 그들의 문제, 현실과 상황을 더 크게 보았을 것입니다. 그때 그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본능적으로 율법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아, 그래. 오직 믿음만으로는 불안하니까 다시 내가 해야 할 것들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겠지. 그리고 나의 동족들을 더 기억해 주시겠지. 자꾸만 그 작동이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바울이 본문에서 지적하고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문제는 우리 안에도 동일하게 발견되는 문제입니다. 우리도 약속의 말씀을 들었고 그 약속의 말씀을 알고 있고 복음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어, 삶의 현실이 어, 뭐 기도에도 응답이 되지 않고 변하지 않는 어려움 속에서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죠. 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분명 믿고 있는데 왜 현실은 여전히 힘들까? 하나님의 약속은 왜 이렇게 멀게만 느껴지지? 어, 이런 믿음의 여정 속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이 질문을 던지면서 문제는 그때 우리도 유대인들, 유대 그리스도인들처럼 자꾸 율법과 나의 신앙의 행위 기준, 행위 중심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이죠. 변하지 않는 현실 속에서 이제 다시 한번 신앙의 근거를 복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에게서 찾기 시작합니다. 내가 교회 오래 다녔으니까, 내가 봉사 많이 했으니까 나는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야. 지금 상황이 어렵긴 하지만 내가 인내하고 있고 하나님을 향해 얼마나 열심으로 섬기고 있는데 하나님이 보상해 주시겠지. 그 믿음조차도 나의 행위를 기반으로 믿고 인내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부족함이 보일 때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나는 기도도 부족하고 믿음도 연약하고, 아, 그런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실까? 하나님을 향한 열심도 없고 뭐 섬김도 없고, 아, 이도저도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런 나의 행위를 볼 때 하나님도 나를 이도저도 아니게 대하실 것 같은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생기는 것이죠. 하지만 이건 역시 동일한 오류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행위로 하나님께 인정받으려고 하고 그 마음이 성공할 때는 교만이 되고 실패할 때는 절망으로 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마음들은 결국 궁극적으로 이런 질문까지 하게 됩니다. 아마도 이런 질문을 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오늘 말씀에서 약속의 자녀와 육신의 자녀를 대조해서 하고 있, 말씀하고 있는데 이런 질문하는 거죠. 아, 나 육신의 자녀 아니야? 나 약속의 자녀가 아니면 어떡하지? 이 질문까지 우리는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결국 이 질문을 하는 이유도 내 행위가 기준이 될 때, 내, 나, 나를 봤을 때는 지금 내가 약속의 자녀가 아닌 것 같으니까 그 질문까지 우리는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의 질문과 유대 그리스도인들의 질문에 대해 이제 바울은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coughs> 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어, 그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끝나지 않았다. 폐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약속이 결코 실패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 말하고 있는 이 말씀은 특별히 언약적인 측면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 육 절 이후에 칠 절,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살아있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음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구체적으로 음, 과거의 이야기들을 이제 언급하는데요. 어, 이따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고요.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이걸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만 지금 보고 있는 현실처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모든 아브라함의 자녀가 아브라함의 그 자손이 아니다라는 것은 이야기하는 것이죠. 칠 절 팔 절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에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그래서 바울은 여기 구체적으로 과거에 이삭과 야곱, 사실 아브라함과 그 야곱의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마엘은 어땠습니까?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온전히 정말 신실하게 기다리지 못하고 그 의심과 불안 가운데 인간적인 방법으로, 계산으로, 그리고 하갈을 통해 낳았던 자녀였습니다. 하지만 이삭은 전혀 달랐죠. 사이, 사라의 나이는 이미 구십 살을 향해 가고 있고 아브라함은 백 살, 백 세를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현실적으로 자녀가 생긴다는 것은 불가능한 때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년 이맘때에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웃음이 나오는 상황이죠. 사라도 그 말을 듣고 웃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웃음을, 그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믿음의 고백, 그 믿음의 웃음으로 바꾸십니다. 약속대로 이삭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이삭은 인간의 능력이나 계산이나 불신 가운데 낳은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능력으로 태어난 생명이었습니다. 그들의 불신과 그들의 인간적인 시도에 있음에도, 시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 너희 뭐야, 왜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아? 왜 내 약속을 기다리지 못해? 라고 꾸짖으시면서 아, 이삭 취소, 약속 취소가 아니라 그런 아브라함에게도 변함없이 그 약속의 자녀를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또 바울은 야곱을 이야기합니다. 그 자식들이 십일 절 말씀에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셨다. 야곱과 에서는 쌍둥이였지만 하나님은 태어나기도 전에 태어나기도 전에 그들이 뭔가를 하기도 전에 그들의 행위를 보시기 전에 야곱을 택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그 선택은 뭐 야곱이나 에서의 인간적인 공로나 성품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은혜의 계획 때문이었습니다. 야곱을 보십시오. 부족하고 얼마나 거짓말 잘합니까? 약삭 빠르고 우리 자녀들처럼. 네.
이제 세아도 슬슬 <laughs> 죄성을 보이기 시작하고 이제 불순종 모습이 드러나고 이제 매를 드는 시기가 되는데요. 예. 이게 사실 우리의 모습이죠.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에서 얼마나 하나님께 약속을 못 지키고, 그 못 지키는 게 거짓말하는 거잖아요. 완전하지도 않습니다. 야곱이 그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붙들어 약속의 계보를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삭은 약속의 능력으로 태어난 자녀였고 야곱은 선택의 은혜로 불려진 자녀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 약속의 자녀, 그리고 이 믿음의 본질인 것이죠. 인간의 가능성 위에 어, 세워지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계산과 어, 우리가 다 받아들일 수 있는 사실이겠죠. 근데 그것이 아니라 그 인간의 가능성을 뛰어넘는 그 자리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볼 때, 아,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만 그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은 그 위에만 세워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 약속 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이삭과 야곱에게 주셨던 그 약속이 우리, 우리에게 동일하게 흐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할 때에 자신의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붙드십니다. 이 약속의 자녀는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흔들릴 때도 다시 약속으로 나오는 사람입니다. 다시 그 약속을 기억하는 자리로 나오는 자가 약속의 자녀인 것이죠. 완전한 자가 아니라 완전하지 못해 완전하신 주님의 약속만 붙드는 그 자리로 나오는 것이죠. 현실이 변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십니다라는 그 고백을 놓치지 않는 사람이 믿음의 자녀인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고난과 어려운 현실 속에서 아, 내가 약속의 자녀가 맞는 것일까? 아, 나 혹시 육신의 자녀이면 어떡하지? 그러면 지금까지도 모든 게 말짱 꽝인데? 어, 라는 생각 가운데 계신 분 있으십니까? 우리가 읽은 본문 이후에 구 장 삼십 절부터 십 장 전반에 걸쳐서 로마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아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너희에게 있다면 너희는 분명한 하나님의 자녀이다. 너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시고 너희를 위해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를 믿는 그 믿음이 너희에게 있다면 너희는 그것 하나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다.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몇 구절만 함께 살펴볼까요? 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나를 믿고 세상을 믿고 나의 행위를 믿으면 우리는 부끄러움을 당합니다. 우리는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은, 믿을 때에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또 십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을 때에 받은 그 구원, 그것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고난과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계속해서 그 구원의 은혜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겠다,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인 것이죠. 또 시월의 암송 말씀이죠. 십 장 십 절 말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마음으로 믿고 또 입으로 시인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의 소리, 행위를 의지하고 내가 기준이 되게 하는 그 속삭임에 귀 기울여서는 안 됩니다. 그 소리가 우리 안에 들려오는 것을 우리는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소리가 내 안에 머무르게 할 것인가, 아니면 이 소리와 내가 맞서 싸워 대적할 것인가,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가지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처럼 오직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만 말미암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치, 마치면서 적용 한 두 가지 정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간절히 말하기는 다시 오늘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오늘부터 다시 어, 지금까지 못해왔던 거, 아, 지금 일주일 밀렸으니까 그거 다 읽고 오늘 읽어야겠다, 그러면 못합니다. 네, 과감하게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네, 그런 의미가 있죠. 그리고 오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분량만 시작하십시오. 네, 아, 완벽하게 해야 돼. 아, 사탄의 속임수일 수도 있습니다. 아, 오늘부터 다시 공동체 성경, 특별히 마을원들과 함께 도전하면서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동체의 힘이 큽니다. 혼자서 읽으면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성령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만 우리는 아, 나 혼자만 하니까 아, 그냥 넘어가야지. 그런데 공동체가 함께하면 서로를 이끌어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 암송반 목요일 저녁마다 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명절 때 각자 외워오기로 했는데 잘 안 돼요. 잘 안 지워져요. 네, 그냥 보는 둥 마는 둥 하게 되는데 같이 한 자리 모여서 이렇게 화면 보면서 같이 읽을 때 너무나도 잘 외워지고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그 공동체의 은혜가 있습니다. 함께 그 말씀 읽는 자리로 돌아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에만 오직 행위 기반의 신앙, 신앙으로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 믿음으로 다시 한번 돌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오늘 말씀이 주는 우리에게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약속의 자녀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우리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의 약속을 구체적으로 붙들고 계십니까? 성경에 많은 약속, 언약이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다 이 말씀들을 봤겠지만 특별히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또 감동 가운데 특별히 우리가 붙들게 되는 약속의 말씀들이 있잖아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나에게 환난이 닥칠 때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이해가 안 될 때마다 암송하거나 이 말씀은 특별히 내가 내 삶 속에서 붙들고 기억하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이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이게 없으면 우리가 흔들릴 때 그냥 계속 그 흔들림 가운데 흘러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 저는 하나님께서 처음 저에게 부르심을 주셨을 때 주셨던 그 말씀이 있어요. 말라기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인데요. 이런 말씀이에요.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불의함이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라는 이 말씀이 아, 정말 내가 가야 될 이 길의 본질이구나. 어, 나의 지금 신앙의 행위나 지금 나의 사역의 형태가 나를 결정하는 게 아니지, 이 약속의 말씀이 나를 끝까지 붙들고 가는 거지 라고 하면서 힘을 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아브라함의 자녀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약속을 우리가 붙잡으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삶이 너무나도 초라해 보이고 아, 내가 어떻게 복의 통로야 라는 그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아, 나는 축복의 통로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통해 또 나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복을 흘려보내시길 원하신다 라는 그 말씀을 붙잡을 수도 있겠죠. 야곱에게 하신 약속도 우리가 붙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 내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기까지 하나님께서 결코 나를 떠나시지 않는다. 야곱이 그 모든 그 여정 돌아오기, 돌아올 때까지 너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이 내게 주신 말씀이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시월에, 시월 내내 보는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 복음의 약속을, 이 선포되어지는 복음의 약속을 우리가 붙들 수 있겠죠. 나의 행위가 아닌 오직 예수님의 공로로 내가 의롭다 여김을 받는다. 이게 진짜고 이것만 나를 살게 한다. 다른 어떤 나의 말은 다 거짓이다. 오직 그 은혜로만 내가 하나님 앞에, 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을 얻었습니다 라는 이 말씀만을 가슴 깊이 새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 자신을 속이는 세상의 소리와 나의 마음의 소리에 대적할 수 있습니다. 나의 행위, 나의 신앙, 나의 행위로 나의 신앙과 나의 현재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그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